그래서 뭐 집에서 할 때는 그렇게 자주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은 밑에 엄청 깔아놓고 한다 하시더라고요. 수건을 여러 겹 깔아놓고.
그러면 그 액체는 뭘로 이루어졌어요?
그쵸. 그거를 다들 또 궁금해해요.
네, 그렇죠.
초반에 이런 일이 있었을 때 혹자들은 이것은 오줌이다, 오줌이 나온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혹자들은 아니야, 이것은 여성 전립선에서 분비되는 액체야, 이런 얘기가 있었고, 이것들을 막 다 모아다가 성분을 분석을 하고 양을 확인을 하고 많은 짓들을 했어요. 의사들도. <laughs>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논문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이 내용은 정립이 된 상태예요. 무엇이냐면은
두두둥, 두두두두.
<laughs> 뿅뿅. <laughs> 먼저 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여성이 분출된 액체를 검사를 했을 때 소변과 비교를 했더니 소변보다 요산이 적고 유리아가 적고 크레아틴이 적더라. 이거는 소변에 많이 섞여 있는 성분들이에요. 또한 재밌게 남성 정액에서 전립선에서 보이는 피에스에이, 피에이피 성분들이 있더라. 그리고 소변과 달리 색이 맑고 투명하고 냄새가 나지 않더라. 그리고 소변은 우리가 적게는 뭐 한 삼백 밀리리터에서 방광 용적이 오백 밀리리터거든요. 많게는 오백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의 양은 적게는 한 십오 밀리리터에서 많게는 뭐 한 백십 밀리리터까지도 나오고 평균 육십 밀리리터가 나오더라. 그리고 또 하나, 여자가 소변은 내가 보는 느낌이 있거든요. 내 괄약근이 벌어지면서 소변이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다. 다르죠. 소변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육십 밀리리터가 우리 몸에서 나올 장기가 없어요. 어디서 육십 밀리리터가 나와? 전립선은 우리가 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성의 전립선은 적은 양만 모이게 돼요. 많은 양, 육십 밀리리터가 거기에 모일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모일 수 있는 장기는 사실 방광밖에는 없습니다. 즉, 방광에서 나오는 건 맞아요. 방광에서 나오기 때문에 방광처럼 요산도 있고 크레아티닌도 섞여 있고 유리아도 섞여 있어요. 그런데 왜 방광과 성상이 다르냐? 여성이 흥분을 하게 되면 혈압이 올라가고 우리 콩팥에서의 사구체 여과율이 증가하고요. 또 호르몬 변화에 의해서 콩팥에서 수분의 재흡수율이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더 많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물이 그러니까 막 고이는 거예요. 농축된 소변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희석된 소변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변의 성분은 조금 섞여 있는 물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분이 고여 있다가, 그분이래. <laughs> 그 물이 고여 있다가 방광과 요도가 연결되는 방광 목 주변에 근육이 자극이 됐을 때 그 주변 근육들이 수축을 하면서 밖으로 뿜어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뿜어져 나올 때 요도 주변에 존재하는 전립선의 그 샘 오프닝에서 전립선 액의 성분이 같이 섞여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여성 분출, 흔히들 말하는 여성 사정의 정체가 되겠습니다.
포르노그래픽을 보면 아주 그냥 엄청 폭포처럼 막 빵 나오잖아요. 근데 실제로도 그래요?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우리가 소변 보듯이 쭉 나오는 거 있죠?
네.
그건 소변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내가 힘을 줘서 방광을 수축을 시켜서 쭉 나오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소변 보듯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쭉 나오는 거는 제가 봐도 포르노그래피에서 이거는 소변인 것 같고, 그냥 다량의 액체가 그냥 막 나온다. 이것은 이런 분출이 되는 거죠. 불수의적으로 방광에서 나오게 되는 성분인 거예요. 근데 보통 관계할 때 애액이나 액체가 좀 나오면 윤활 작용을 해가지고 관계할 때 좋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나오면 좀 윤활 작용은 될 수가 있고, 요거 자체로 서로 조금 흥분을 할 수가 있고, 남성의 입장에서는 어, 내가 해냈어. 나 좀 괜찮아. 나 괜찮은 남자야. <laughs> 약간 요런 느낌 생길 수도 있고, 여성의 입장에서도 뭔가 오르가즘은 아니지만 또 좀 쾌감이 있기 때문에 더 오르가즘에 도달하기 쉽다던가 흥분을 좀 더 한다던가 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거는 음, 시트가 젖는다는 거. <laughs> 오늘 의사 언니의 한마디. 여성 사정은 오줌하고는 달라요. 입니다.